오늘은 2025년 9월 5일 기준 웨이브의 시세 흐름과 시장 분위기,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010-9959-661 번호가 안내되어 있으니 보다 구체적인 진입가나 손절가, 보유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웨이브는 지난 몇 개월간 꽤나 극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5월 중순 대량 거래량과 함께 2220원을 돌파하는 상승세를 보인 이후 급속히 하락하며 6월 중순부터는 장기간의 하락 추세에 머물렀죠. 7월 중순까지 지속된 이 하락세에서 바닥권은 대략 1200원 초반대였고 이후 매집형 박스권을 형성하며 조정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8월 초부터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서 반등 흐름을 타기 시작했고 2000원에 근접하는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도세가 출회되며 다시 조정을 받았고 현재는 1,500원 중반 수준에서 횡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구간은 매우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과거 바닥 대비 약 30% 이상 상승한 이후 나타난 눌림목이자 재차 상승을 위한 재정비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며 에너지를 응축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다시 말해 이 평온한 흐름 뒤엔 강한 변동성이 뒤따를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죠. 변곡점 돌파 여부에 따라 단기적으로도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지지선은 1,500원 부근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는 최근 수차례 반등이 나왔던 자리이자 60일 이동평균선과도 맞물리는 구간입니다. 이 가격대를 강하게 이탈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려있지만 반대로 이 라인에서 지지가 지속된다면 다시금 상승 시도가 나올 여지가 높아 보입니다. 저항선은 1,750원에서 1,800원대 구간이며 이곳은 지난 8월 중순 반등 당시 매도세가 집중됐던 자리입니다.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단기적으로 2,000원 돌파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웨이브의 최근 이슈 중 하나는 생태계 전반의 구조조정과 관련된 움직임입니다. 웨이브팀은 올해 초부터 중앙화 논란을 벗어나기 위한 여러 가지 거버넌스 구조 개편을 시도해왔으며 개발자 중심의 탈중앙 조직 체계로의 전환을 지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웨이브 생태계 내에서 활용되는 DApp들의 유동성 회복과 디파이 플랫폼 연동성 강화를 위한 작업도 일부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죠. 또한 웨이브는 최근 레이어 1 블록체인 간의 상호 운용성 강화라는 글로벌 트렌드에 발맞춰 다른 체인들과의 브릿지 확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BNB 체인, 트론 등 주요 메이저 체인과의 크로스체인 브릿지 테스트를 완료했고 testnet 상에서 일부는 실제 작동 중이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웨이브의 실사용성과 플랫폼 가치 향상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웨이브의 창립자인 사샤 이바노프에 대한 과거 논란은 일부 커뮤니티에서 신뢰 이슈로 언급되고 있으며 중앙화 논란과 일부 펀딩 투명성 문제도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같은 불신 요소들은 상승 흐름에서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있으니 유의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전반적인 반등 분위기 속에서 웨이브도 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은 높습니다. 특히 최근 비트코인을 비롯한 메이저 코인들이 점진적으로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고 알트코인 시장 내에서 기술적 반등 타이밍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늘어나는 상황이죠. 웨이브는 저가권에 포진한 알트코인 중 하나로 비교적 적은 자본으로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에 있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신뢰 회복과 생태계 실사용성 확대입니다.
만약 웨이브 재단이 구조 개편과 거버넌스 개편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주요 체인과의 연동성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게 된다면 웨이브는 다시금 이전 고점을 향해 재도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는 단기적인 등락이 계속될 수밖에 없고요. 결론적으로 현재 웨이브는 명확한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은 정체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큰 방향성 전환이 일어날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바닥권에서의 반등 가능성을 점치는 이들에게는 매력적인 종목일 수 있지만 추세가 완전히 살아나기 전까지는 리스크 관리가 우선입니다. 영상 상단에 안내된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주시면 현재 보유자분들의 전략 수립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인 분들께 개별적으로 더 정밀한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들 설명드린 종목에 대해서 잘 확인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잠깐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죠? 맨 위에 있는 이 문장, 한 번의 선택이 자산을 바꿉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저는 이 문장을 수없이 실전에서 증명해 왔습니다. 그 선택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 단 몇 달 만에 계좌 상태가 극과 극으로 갈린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코인 시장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기회를 잡아서 웃고 있고 누군가는 그 기회를 놓쳐서 아쉬워하고 있죠. 그 차이는 단 한 가지, 바로 준비 여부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준비를 바로 이 시스템을 통해 매일 만들어드립니다. 자, 화면 두 번째 줄 보세요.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이게 제가 움직이는 원칙입니다. 무조건 고수익만 노리다가 리스크를 무시하는 건 도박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 올리는 건 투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투자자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돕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한 번의 큰 손실이 계좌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얼마나 벌 수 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느냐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수익은 극대화됩니다. 그 아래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왜냐하면 이게 바로 제가 드리는 정보가 다른 곳과 확실히 다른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서 흔히 보는 추천 종목은 대부분 개인이 혼자 차트만 보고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정보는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래량 데이터, 매물대, 세력 매집 패턴, 글로벌 뉴스 흐름, 해외 거래소 호가 변화, on-chain 분석까지 모두 종합합니다. 이건 개인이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말 그대로 기관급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만을 압축해서 매매 가능한 형태로 여러분께 전달합니다. 다음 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이게 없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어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하루만 늦게 매수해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고 하루만 늦게 매도해도 오히려 손실로 바뀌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하루에도 여러 번 시장 변동이 있을 때마다 진입과 청산 타점을 실시간으로 발송합니다. 제 회원들은 그 알림을 받고 고민 없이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검증된 데이터와 전략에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단 부분을 보세요.
문자 신호 전송 시 전문가 전략 무료. 여러분이 해야 할 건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로 보내는 겁니다. 그 한 번의 행동으로 여러분은 오늘부터 매일 실시간 타점, 분석 자료, 매매 전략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무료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저는 결과로 승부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계좌에서 변화를 경험하고 그 가치를 체감하면 그게 제 가장 큰 신뢰와 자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가 아닙니다. 왜 그 가격대에서 매수해야 하는지, 왜 그 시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그 근거와 이유를 함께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따라하면서도 배우게 됩니다. 나중엔 혼자서도 매매 판단을 할 수 있는 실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의존이 아니라 성장입니다. 여기 오른쪽 보이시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코인 661. 카톡에서는 신속한 속보와 간단한 타점, 텔레그램에서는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자료. 두 채널을 모두 등록해두면 정보 공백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 왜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이 시스템을 경험했고 결과를 냈습니다. 어떤 분은 첫 주에 받은 급등 코인으로 22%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마이너스 40%였던 계좌를 두 달 만에 원금 회복했고 그 후로는 꾸준히 플러스 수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장중에 차트를 볼 수 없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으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시스템의 힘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단발성이 아닙니다. 이틀, 사흘 하다 마는 게 아니라 365일 내내 작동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심지어 새벽에도 변동이 생기면 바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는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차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리스크 최소화, 수익 극대화, 기관급 데이터 분석 기반 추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매일 발송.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면 사라집니다. 오늘이 바로 여러분의 한 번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 단 몇 달 뒤의 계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내일 웃게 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문자 보내고 내일부터 다른 위치에서 시장을 보시기 바랍니다.